두근두근 독립 첫날. 오늘부터 제 밥은 제가 챙겨야 해요. 안 돼. 알고 보면 나 요리 천재일지도? 그런데 설거지는 어쩌죠?
오빠, 내가 지금 운세 봤는데 물 조심하라는데?
운세는 틀린 적이 없죠.
아, 오빠가 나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준다 했잖아.
행복이란 설거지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즐기는 것.
자기야, 그 젖병 소독하는 거 언제 꺼내야 되는지 검색해봐봐.
설거지만 할 때가 좋았죠.
아, 그 조심.
이거 녹는 거 아니겠죠? 어, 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
완벽하진 않아요. 홀로서기는 처음이라.
아, 자기야, 설거지 제대로 한 거 맞아?
함께는 처음이라. 깨끗하잖아. 이거면 깨끗하지.
자, 분유를 한번 타볼까요? 아빠는 처음이라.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아, 엄마. 식세기 받았어. 부엌 좁아서 걱정했는데 얇아서 좋네. 고마워, 엄마.
자기야, 오늘 야식으로 마라탕 어때?
음, 설거지가 힘들어.
자기가 해주는 것도 아니면서 스팀샷이 다 하는 건데.
진짜 스팀샷 맛 좀 보여줘?
좋은데?
마라탕 꺼바로.
응.
아, 자기야, 분유 좀 타줘.
아유, 그럴 줄 알고 다 살균해놨지. 야, 진짜 따뜻하다.
완벽하지 않은 처음이 모여 만드는 일상. 우리는 이렇게 완성됩니다.